장윤정도 놀란 김종민의 재산 수준. 김종민의 숨겨진 재테크 비법 대공개. 김종민, 이름만 들어도 우리에게 웃음을 안겨주는 어리버리 이미지의 대명사입니다. 예능 프로그램마다 등장해 독특한 매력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은 그는 단순히 웃긴 사람으로만 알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밝혀진 그의 재산 규모와 재테크 비법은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심지어 장윤정조차 그의 재산 규모를 듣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김종민, 어리버리 뒤에 숨겨진 억만장자의 실체. 김종민은 코요태의 멤버로 데뷔한 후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으로 더욱 사랑받아왔습니다. 하지만 그의 수입 대부분이 음악과 예능 활동이 아니라는 사실이 밝혀지며 사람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는 주식, 부동산, 그리고 기타 다양한 투자 활동을 통해 무려 오백억 원 이상의 재산을 축적했다고 전해집니다. 김종민의 어리버리 전략이 만들어낸 부동산 성공 신화. 그의 투자 비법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김종민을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에서 웃음을 주는 어리버리 캐릭터로 기억하지만 그의 실생활에서의 전략과 안목은 놀라울 만큼 비범합니다. 김종민은 자신만의 독창적인 방식, 이른바 어리버리 전략을 통해 시장의 흐름을 정확히 읽어내며 놀라운 투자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김종민은 결코 단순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장기적인 시장 분석에 뛰어나며 특히 부동산 투자에서 비범한 안목을 보여줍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시장의 맹점을 빠르게 파악하고 실행으로 옮기는 용기를 가진 인물입니다라고 전하며 그의 탁월한 안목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부동산에서 시작된 성공의 발판. 김종민의 재산 축적은 부동산 투자에서 그 기틀을 잡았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그는 서울 외곽 지역의 한 소형 아파트를 매입하며 처음으로 투자에 발을 들였는데 당시 이 지역은 많은 이들에게 주목받지 못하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김종민은 앞으로 반드시 개발될 곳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과감히 투자에 나섰고 그의 예측은 정확히 적중했습니다. 아파트 매입 후 몇 년 만에 해당 지역이 대규모 개발에 들어가며 그의 자산 가치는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이런 성공은 그가 단순히 운이 좋은 투자자가 아니라는 것을 입증했으며 이후 그는 꾸준히 부동산 포트폴리오를 확장하며 입지를 더욱 다졌습니다. 어리버리 전략이란 무엇인가? 그렇다면 김종민의 어리버리 전략이란 무엇일까요? 이는 단순히 무모하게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겉으로는 소박한 태도를 유지하면서도 철저히 시장 데이터를 분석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행동하는 방식입니다. 김종민은 과감한 결정이 필요한 순간 주저하지 않고 실행에 옮기며 남들이 보지 않는 것을 보는 안목으로 성공을 거두었다고 전해집니다. 그의 투자 방식은 단순한 재산 축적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김종민은 부동산을 단순히 매매로 끝내지 않고 장기적으로 임대 수익을 창출하거나 재개발 지역으로 활용하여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친환경 건축물에 대한 관심을 보여 그가 단순히 현재에 머무르지 않고 미래지향적인 안목도 갖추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팬들의 긍정적인 반응. 이러한 그의 투자 성공은 국내 팬들뿐 아니라 국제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김종민은 단순히 예능인이 아니라 미래를 보는 눈을 가진 멋진 투자자라는 평이 이어지며 그의 투자 철학을 배우고 싶어 하는 사람들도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김종민은 단순히 웃음을 주는 예능인을 넘어 재테크와 부동산 투자에서 새로운 길을 개척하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신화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 비법은 단순한 한마디로 정의할 수 없을 정도로 깊이 있는 노력과 철학이 깃들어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부동산에서 시작된 성공의 발판. 김종민의 재산 축적은 부동산 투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이천 년대 초반 서울 외곽 지역의 한 소형 아파트를 매입하며 투자에 눈을 떴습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이 그 지역에 관심을 두지 않았지만 김종민은 앞으로 반드시 개발될 곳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과감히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예측은 정확히 맞아떨어졌습니다. 해당 아파트의 가치는 몇 년 만에 세 배 이상 상승하며 김종민에게 막대한 수익을 안겨주었습니다. 이후 그는 고급 주택과 상업용 부동산에도 손을 뻗치며 투자 영역을 넓혀갔습니다. 현재 김종민은 한강뷰를 자랑하는 고급 아파트와 서울 중심가에 위치한 상업용 빌딩의 소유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부동산 포트폴리오는 그 자체로도 많은 투자자들에게 교과서적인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의 눈부신 성과. 김종민의 또 다른 성공 비결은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 그는 자신의 예능 스케줄 사이에서도 틈틈이 경제 뉴스를 챙겨보며 투자 기회를 찾았다고 합니다. 특히 아이티, 바이오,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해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가장 큰 성공 사례 중 하나는 한국 내 아이티 기업의 주식을 초기 단계에서 대량 매입한 것입니다. 당시 많은 이들이 해당 기업의 성장 가능성에 의문을 제기했지만 김종민은 과감히 투자에 나섰고 결국 해당 기업의 주가는 폭등하며 그의 판단이 옳았음을 증명했습니다. 이를 통해 김종민은 단숨에 수십억 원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장윤정의 충격 반응과 팬들의 놀라움. 장윤정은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김종민의 재산 이야기를 듣고 김종민 씨가 그렇게 대단한 투자자인 줄 몰랐다. 정말 놀랍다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녀는 어리버리한 이미지 뒤에 이렇게 날카로운 안목이 숨어 있었다니 이제부터 김종민 씨를 다른 시선으로 보게 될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팬들 역시 김종민의 재산과 투자 능력을 알고 난 후 그의 새로운 면모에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 팬은 김종민 씨는 단순한 예능인이 아니라 진정한 자산가이자 전략가라는 것을 알게 됐다며 감동을 전했습니다. 김종민의 재테크 철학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김종민은 한 인터뷰에서 자신의 재테크 철학에 대해 어리버리해 보일 수 있지만 저는 항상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투자합니다. 중요한 것은 성급하게 판단하지 않고 꾸준히 시장을 관찰하는 겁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또한 돈을 벌고 싶다면 유행을 따르지 말고 자신만의 확고한 기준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그의 성공이 주는 교훈. 김종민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겉모습이나 이미지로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되며 꾸준한 노력과 전략이 결국 성공을 가져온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또한 그의 사례는 누구나 자신의 분야에서 노력하고 자신만의 방법을 찾는다면 성공할 수 있다는 희망을 안겨줍니다. 장윤정도 감탄한 김종민의 재산 수준과 투자 비법. 이제는 단순한 예능인이 아닌 진정한 투자자의 면모로 우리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성공 스토리가 더욱더 빛나길 기대합니다. 김종민의 재산과 관련된 놀라운 사실들이 밝혀지면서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팬들 사이에서도 그의 재테크 능력과 성실함에 대한 칭찬이 이어지고 있다. 김종민은 단순히 한국의 대중문화계에서 성공한 가수로 알려져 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이름은 이제 글로벌 팬덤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다. 국제 팬들은 김종민의 성공 비결로 그의 꾸준한 노력과 절약 정신, 그리고 스마트한 재테크 방식을 꼽고 있다. 한 해외 팬은 김종민은 단순히 웃음을 주는 예능인이 아니라 그의 삶 자체가 우리에게 많은 영감을 준다. 그는 진정한 노력의 아이콘이다라고 말하며 그의 성실한 태도를 극찬했다. 또 다른 팬은 그가 음악 활동과 예능에서 보여주는 열정은 그의 재테크에도 반영된 것 같다. 그는 언제나 앞을 내다보고 계획적으로 행동하는 사람 같다라고 덧붙였다. 특히 그의 재산 중 부동산 투자와 같은 분야는 해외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미국의 한 팬은 김종민은 재산을 통해 어떻게 자신의 삶을 안정적으로 만들어가는지를 보여준다. 그의 재테크 방식은 전 세계적으로도 참고할 만한 사례이다라고 언급하며 그를 현대 재테크의 교과서로 표현했다. 일본의 한 팬은 김종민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아니라 그 돈을 현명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이다.
그의 투자 방식은 우리에게도 큰 영감을 준다라며 찬사를 보냈다. 또한 김종민이 늘 긍정적이고 유쾌한 모습으로 대중을 대하는 태도 역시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그는 재산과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도 자랑하는 대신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 이와 관련해 한 유럽 팬은 김종민은 진정으로 겸손한 사람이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자랑하지 않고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을 살도록 도와주는 사람이다라고 전했다. 김종민의 재테크 성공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성공으로 그치지 않는다. 그는 자신만의 경험과 지혜를 팬들과 나누며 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 있다. 아시아, 유럽, 미주 지역의 팬들까지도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끼며 그를 응원하고 있다. 그의 성공 스토리는 국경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행보를 기대하는 팬들의 목소리는 점점 더 커지고 있다. 결론적으로 김종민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글로벌 팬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재산과 재테크 비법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 사람들에게 동기를 부여하며 더 나아가 모두가 자신의 삶을 개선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김종민의 스토리는 이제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이야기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밝은 미래를 기대하는 팬들의 지지는 계속될 것이다. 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이렇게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소중한 의견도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